안녕하세요, 이고잉입니다. 저희 고잉패스터에는 조금 슬픈 <laughs> 차량이 하나 존재합니다. 며칠 전에 데저트 이글님께서 저희 고잉패스터 이제 garage랑 카페에 방문해 주셔가지고 영상도 찍고 가셨는데, 그때 잠깐 소개됐던 이제 슬픈 차량이 저희 샵 뒤편에 주차가 되어 있거든요. 오늘은 그 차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가시죠. 카페 뒷마당입니다. 이 카페 뒷마당을 넘어서 <laughs> 가보면은 어마어마한 차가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 밑에 잠깐 커버 밑으로 보이는 이 실루엣만으로도 조금 범상치 않은 차량임이 느껴지시죠? 살짝 한번 까볼까요? 람보르기니 우라칸 STO 모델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저희 그 드라이빙 스쿨 단톡방에 카톡이 하나 탁 하고 올라옵니다. 카톡이 뭐였냐면은 용인 스피드웨이에서 사고난 차량의 사진이 하나 툭 하고 올라왔는데, 아, 오늘 용인 헤어핀 코너 완전 덫이네요. 첫 타임부터 GT3도 한 대 전면 박살났는데 세 번째엔 STO가 스핀하면서 우측면 그대로 펜스 받아버리네요. 하필이면 사고 차량들이 다 슈퍼카. 네, 그중 한 대 <laughs> 바로 이 우라칸 STO입니다. STO라는 모델 뭐 잠깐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우라칸 모델에서 가장 끝자락에 있는 이제 서킷을 좀 타기 위해서 특화된 그런 이제 뭔가 브레이크나 타이어나 파츠들이 들어가 있는, 이미 슈퍼카지만 이미 슈퍼카를 뛰어넘는 거의 레이스 카에 가까운 식으로 더 잘 달리게 만든 모델인데, STO라는 이 모델이 이 차가 용인 스피드웨이 헤어핀 코너에서 스핀하면서 파손이 되고 말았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설마 아니겠지 하면서 제가 알고 있는 우라칸 차주가 있었거든요. STO 차주가 연락을 했어요. 혹시 너냐? <laughs> 혹시 너냐? 했는데 불행하게도 제 지인의 차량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 지인한테 받은 카톡이 있는데 영상도 있습니다. 그 지인이 저한테 보낸 카톡은 몸은 멀쩡하고 <laughs> 마음이 찢겼다고 알려주세요 라고 카톡을 보냈어요. 그래서 마음과 함께 이 STO도 좀 찢겼습니다. 몸은 멀쩡한데, 저 같아도 몸은 <laughs> 멀쩡한데 마음이 굉장히 찢길 것 같아요. 마음이 굉장히 많이 찢겼습니다. 이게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네, 마음이 찢긴 차입니다. 일단 이렇게 보면은 이 앞바퀴 보시면은 이게 조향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다. 조향 <laughs> 들어가 있는 거 아니고, 이건 또 왜 이렇게 다 튀어나왔어? 이거 뭐야? 아이고, <laughs> 공 몰딩이 그냥 조향 들어가 있는 거 아니고 암들이 다 휘어가지고 이렇게 바퀴가 꺾여 있는 상태고, 용인 스피드웨이를 주행을 하면은 이제 후반부에 헤어핀 코너가 두 개가 있거든요. 첫 번째 헤어핀 코너에 브레이킹 딱 하는 시점에 비 오면은 이렇게 물길이 생깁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 물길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차주는 그냥 브레이크만 발만 <laughs> 살짝 얹었을 뿐인데 차가 이렇게 스핀하면서 이쪽에 있는 펜스를 탁 탁 하고 앞을 박고 뒤를 박으면서 이 오른쪽 면이 아예 다 아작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서킷이 이렇게나 위험합니다. 보험 처리? 네, 당연히 안 됩니다. 이 차량이요, STO가 원래 좀 비싼 차량이긴 한데 또 옵션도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출고가가 이 차가 5.8억, 6억에 거의 가까운. 그래서 일단은 사고가 난 건 또 사고가 난 거고, 이제 또 견적을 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람보르기니 공식 서비스센터에 넣어서 저희가 이렇게 <laughs> 견적을 받아왔습니다. 근데 뭐 이런 상세 견적들이 있는데 하나씩 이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정말 슬프게도 여기 지금 보이는 이 외판들이 다 카본입니다. 이게 다. 네. 그냥 알루미늄이나 철 같은 경우는 그냥 판금도색 해가지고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수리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다 카본이 깨져가지고 요거는 뭔가 재생해서 물론 이렇게 이쁘게 겉모양만 이렇게 만들어 둘 수 있긴 한데, 얘네가 만약에 하중을 받는 파츠들이라면은 요거는 이제 쓸 수 없는 바디가 돼버린 거거든요. 네. 다 이게 카본 덩어리들입니다. 다 카본 덩어리. 뭐 하나 이제 쇠판으로 돼 있거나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뭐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싹 다 카본이다. 람보르기니 서비스에서 견적을 내면서, 견적을 다 낸 것도 아니에요 사실. 견적을 내면서 아, 이거는 더 내봤자 의미 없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견적을 중단한 금액이 한 4억 정도 됩니다. 뭐 공임 하나도 포함 안 돼 있고요. 그냥 부품대만 4억 정도. 이거는 서비스 센터에서 도저히 고칠 수 있는 가격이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빼놓긴 했는데, 큰 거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 앞에 있는 후드가 일반적인 차량들은 저희가 이렇게 앞이 이렇게 열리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이렇게 반대로 열리는 후드입니다. 이탈리아어로 cofano, cofano, 이거 후드라는 뜻이네. Cofano. 그 다음에 parafango. Parafango는 이 휀더를 의미합니다. 휀더. 네, 이탈리아어로. 그래서 그 두 개가 합쳐져 있어서 얘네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넷이랑 그 휀더가 일체형이에요. 일반 차들은 저 보시면은 본넷하고 휀다가 두 판으로 two piece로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본넷하고 휀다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요거를 합쳐가지고 람보르기니에서는 cofango라고 부릅니다. 이 cofango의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게 카본이거든요. 얼마일 것 같으세요, 피디님?
3천?
3천? 3천만 원이면 요거 M2 초기형 M2 중고 가격이네. 그쵸? 팀장님, 본넷 후드 얼마일 것 같습니까?
3천 훨씬 더 나오지 않을까요? 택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얼마 나올 것 같으세요?
한 4, 5천 이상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요것만 8천만 원입니다. 8천만 원. 네, 웬만한 스포츠카 값 한 대예요. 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고서. 이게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숫자가 맞는 건가? 부가세 포함된 거겠지 했는데 부가세 또 별도야. 와, 진짜 이게. 그리고 또 큼지막한 거 위주로만 좀 말씀드릴게요. 요거 바디 당연히 비싸겠죠. 얘 카본이니까. 요거 윙 얼마인 줄 아세요? 요 윙도 다 카본이거든요. 요거 얼마일까요? 부가세 빼고 2,600만 원. 그러니까 부가세 포함하면 이것도 3천만 원입니다. 거의 3천만 원 조금이 안 되는. 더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 얘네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입니다. 센터 락, 엄청 비싸 보이는 <laughs> 휠, 그리고 카본 세라믹 디스크 특징 아시죠 여러분? 그 스틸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뭐 외부에서 돌멩이를 맞거나 충격을 가한다고 해서 이게 깨지진 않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돌멩이 튀거나 인제 스핀하다 보면 흙밭으로 나가고 스핀도 하면서 감자캐로 간다고 저희가 <laughs> 표현하긴 하는데, 그 감자캐로 가면 이런 디스크 그냥 돌멩이 맞으면 깨져버리거든요. 얘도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고 깨져버렸습니다. 실제로 스핀하면서 흙밭에 들어가면서 지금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는데 깨져버리고, 캘리퍼도 아마 그로 인해서 손상이 됐을 거고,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 하고 깨져버렸어요. 지금 풀에 이렇게 조금 가려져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깨져버렸습니다. 얘네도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브레이크 디스크랑 캘리퍼랑 해가지고 1,800만 원. 근데 람보르기니에서 견적을 한 개만 넣어줬어요 일단은. 근데 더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 순정 브레이크 세트는 하나만 따로 주문이 안 된답니다. 한 대분을 <laughs> 주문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8천만 원이거든요. 브레이크 한 대분에 8천만 원, 코판고 하나에 8천만 원, 윙에 3천만 원, 뭐 후드도 이것도 한 몇천만 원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또 찾아봐야 되긴 하는데, 휠에다가 뭐에다가 arm 같은 거, 허브 베어링, 심지어 허브가 한 300, 400만 원 했던 것 같은데 허브 베어링 따로 사야 돼. 30만 원인가 40만 원인가. 더 이상 견적 내기를 이제 포기하고 일단은 가져와서 여기다가 세워놓은 지 벌써 한 달이 넘어가고 있는데, 네. 야, 얘도 다 카본이네. 문짝 앞쪽도. 와, 처참하다 약간 진짜. 아마도 뭐 엔진, 미션, 구동계 쪽에 요 정도 데미지로 손상이 갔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저희가 아직 확인을 제대로 해보진 못했지만 시동이 걸리지 않는 상태고, 람보르기니 서비스 센터에서도 그 부분을 확인을 안 해주기는 했는데, 보이는 부분은 저희가 의심하는 거는 이렇게 외판하고 보이는 휠, 디스크, 뭐 브레이크 캘리퍼, 그 다음에 arm들 휘어져 있는 거, 요 정도 의심하고 있거든요. 뭐 윙도 있고, 이 카본 바디 자체가 힘을 받는 부분이라는 거를 어디서 미뤄 짐작할 수 있냐면은, 여기에 사고 충격이 가해졌는데 이 반대편에 있는 문이 잘 안 열렸어요. 휘어가지고. 그래서 이 카본이 i8처럼 BMW의 i8 구조를 보면은 그 차가 어떻게 2억에 나왔는지 난 너무 신기할 정도야. 그냥 밑에 프레임이 있고 사람이 탑승하는 콕핏이 완전 통으로 카본 콕핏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그냥 얘 카본이고 이 안쪽에서 프레임이 잡고 있는 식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일체형으로 한 덩어리 피스의 카본 콕핏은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BMW i8이 더 비싸면 비싸야 하는 구조기는 하거든요. 어쨌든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의 가격은 그렇게 굉장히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저희가 이 바깥쪽에 밀려 있는 걸 토대로 안쪽에 있는 프레임도 다 휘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요거를 차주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 이걸 부품차로 날릴지 아니면은 이걸 수리해서 탈지. 수리를 하면 3억 한 언저리에서 수리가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5.8억을 새 차 사면서 태웠는데 3억을 들여서 수리를 했는데 또 이거를 중고차로 팔 때 그만한 가격을 건지기는 쉽지 않거든요. 약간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데저트 이글님이 저번에 고잉패스터에 방문해 주셔가지고 이 영상을 잠깐 찍고 가셨는데 그 영상을 보고서 몇 분이 연락이 오셨어요. 이 차를 사고 싶다고. 네, 한 분은 이거 사가지고 멋있는 영상을 찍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떤 영상이냐 제가 살짝 물어보니까 이거를 뭐 폭파시켜가지고 <laughs> 이렇게, 네, STO를 폭파시키는 되게 멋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런 분도 계셨고 또 다른 분도 이거를 사고 싶다고 하시고 부품 업자나 해외에 이제 부품차로 날리는 이런 브로커들 통해서 이제 견적도 받아보고 있긴 한데 차주의 마음은 지금 요거를 그렇게 날리기에는 조금 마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가 봐요. 그런 쪽으로 기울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수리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는요, 저희가 이 차를 뜯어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은 <laughs> 아마 STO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한번 뜯어보게 되지 않을까, 그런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